일단 저는 한글 쓰고요. 그 다음에 에버노트라고 요즘 그 모바일로 연동, 연동되는 게 있어요. 그거 저는 직장 다니면서 출퇴근하면서 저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날 쓸 목차들을 막 생각해서 그거를 출퇴근길에 막 구글링 하거나 네이버 검색해서 좋은 기사, 좋은 내용이 있으면 그걸 또 제 카카오톡으로 저한테 보내놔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집에 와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출퇴근하거나 조각조각 시간들은 책을, 책을 보거나 지하철 구글링하거나 좋은 자료를 찾아가지고 그걸 나한테 카카오톡이든 에버노트든 보내놓고 집에서 그, 그걸 책을 쓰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하루 후, 후투로 쓰시면 안 돼요. 네, 집중해서 쓰셔야 됩니다. 네. 대신에 이제는 생각하시는 거를 그냥 하지 말고 이제는 어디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신문도 저장, 저 첫 번째 책이 신문으로 쓴 거거든요. 구십구 퍼센트 신문으로 쓴 거기 때문에, 어, 신문 내용을 정리해서 제 생각 입혀가 책을 쓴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 제가 한 이십 년대 지금 책, 신문 한 두 권, 두 개 보고 있는데 그 신문 내용도 가지고 스크랩한 걸로 제가 좀 정리한 거고, 나머지 얘랑 쟤는 이제 뭐 경쟁사라든지 제 생각을 입혀가지고 쓴 거고, 정리하셔야 돼요. 그거를 뭐 파일링으로 오프라인, 파일링으로 아날로그로 처리하시든지 아니면 뭐 저기 그 에버노트 간데 스택으로 해가지고 저장해 놓으시든지 아니면 한 권에다 엑셀로 항상 그거를 저장, 이제부터 하나하나를 저장, 아니면 카페 블로그 올리시든지 그거를 그냥, 그냥 뭐 깨작깨작 뭐 공책 쓰시면 다 없어지잖아요. 방 청소할 때니까 꼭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예. 그 항상 아카이브, 디지털 아카이브든 아날로그 아카이브든 만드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그래야지. 예. 에스엔에스 올려놓든 아니면은 그 스크랩을 하든 에버노트 올리든 온라인든 오프라인든 아니면 온 오프라인 같이 항상 이제 디비화를 하셔야 됩니다. 예.